아니!
아, 사과 또 안 하네.
영상을 보면 나오겠지.
뭔 소리야?
토깽이네.
야, 이게 어, 캠핑 온 것 같아요.
네, 캠핑 온 것 같죠?
새로운데? 네, 이거 뭔?
토깽이네 새로운 컨텐츠 고민 먹방입니다. 이거 왜 하는 거야? <laughs> 그 내가 어저께 설문조사를 했잖아. 토깽이네 우리 시청자 연령대.
예.
얘네들이 크면서 많이 올라온 거지 시청자 연령대가.
예. 그렇죠. 당연하죠.
그래서 내가 준비를 했지.
예.
우리 초등학생, 중학생 분들 많으니까 좀 요즘에 나한테 이메일이 많이 와요.
예, 예, 예.
고민 이메일. 그 고민을 들어주고 싶은 거야.
예. 예.
토깽 상담소 기억나 우리 컨텐츠? 그때는 너무 시대를 앞서갔어.
그러니까요.
아니 오빠 아니야
지금 벌써 좀.
왜요?
내려놓으세요. 자리를 여기로 한 이유가 캠핑 온 것 같은 이 편안함 속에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먹방과 함께 조인을 한 컨텐츠예요.
예. 예. 예.
이름하여 고민 먹방!
고민 먹방! 예.
메뉴는 아 우리 또 학생들의 고민이다 보니까 우리 학원 끝나고 학교 끝나고 자주 사 먹는 메뉴 김밥, 떡볶이, 만두, 라면 같은 거.
예. 예.
자 고민 메뉴판이 있어.
아,
예.
둘 중에 뭐가 메인일 것 같아?
친구랑 싸우는.
예.
그러면 친구랑 싸운 후 먼저 메인 메뉴를 먹으면서 친구의 뒷담화는
메뉴
예.
디저트 메뉴를 먹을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자유롭게 드세요.
자, 이- 아, 이거 라면 다
배고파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네, 네 분 다.
아, 불었잖아.
안
불었네.
엄마, 엄마, 엄마 다 불었어.
끓었어. 먹어봐. 거의 생라면처럼 갖고 온 거란 말이야.
이거 라면 섞어 끓였어요?
네, 안성탕면이랑 신라면 섞었어요.
어, 이게 섞어 끓이는 라면이 맛있거든요.
맛있어? 조용히 먹네, 나린이. 키워드가 친구랑 싸우는데 친구랑 싸운 후 사과를 먼저 한다, 기다려야 한다.
하는구나.
그게 아니라 자기가 먼저 잘못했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지.
아니지, 잘못은 둘 다 했대.
그죠?
이상한 거야. 내가 먼저 사과하긴 자존심 상하고.
또 해야지, 일단.
왜? 아, 둘 다 잘못했는데?
당연한 거 아니야? 둘 다 잘못했는데도 이게 자존심 문제가 아니라 친구 사이의 문제니까 사과를 먼저 해가지고 일단 친구 그거를 복구해야 되지 않을까?
어. 응.
비슷하거나 똑같은 이유로 계속 그러면은 사과할 필요가 없겠지만 그게 한 번으로 딱 그거면은 사과를 먼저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응. 어, 음, 나린이는?
음.
기다려?
해, 해야 되고,
해야 돼. 응. 한다는 게 아니고 해야 돼.
응, 계속 걔가 막 뭐라고 하면은 뭘 잘못했는지 알려주고, 사과할 때까지,
응. 응. 어.
아, 근데
참아?
응.
오빠는?
사과를 하건 사과를 안 받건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써.
그 왜 저희 보고 얘기하세요?
네. 어제 이래저래 해가지고 미안하구나 막 이러지는 않아요. 그냥 또 다음날 가면은 또 없었던 일같이럼
이거 너무 싫어. 은근슬쩍 넘어가는 거 너무 싫어.
아니 은근슬쩍 넘어가는 게 아니고 그냥 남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싸우고 나서 그 다음날 아무 일도 안 일어났냐 그거 비슷하게 그렇게 행동을 해요.
은근슬쩍이지. 그건 또 성향마다 다르듯이 남자라고 다 그러진 않아.
그죠? 서랑, 성향마다 틀리죠.
만두가 맛있어.
먹어봤어, 만두?
아 이거 만두 어디서 났어요 이거?
배달시켰지. 내가 그냥 만들었겠어?
아니 이런 만두도 팔아?
음.
예? 아니 왜 이 김밥은 다 먹고 이 김밥은 왜 안 먹어요? 이 김밥은 또 틀려요?
다르잖아. 이건 내가 싼 거야.
저 이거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간장 좀 줘봐요.
질문을 하고서 답은 안 들어.
간장 좀 줘봐요, 간장.
질문만 해. 자기는 안 들어.
뭐를요? <coughs> 들었어요. 네가 만들었다고.
그럼 리액션을 해야지.
우와, 네가 만들었어? 이야.
정말. 나 다리 오빠 방금 다리 표정.
왜? 음, 나 좋다. 이게 학창 시절에 <coughs> 저는 중학
응.
입 됐잖아 이미.
안 됐어.
뭐 입 안
안 됐어!
아니 사람이 얘기를 하면 좀
됐대. 줘. 하네 동생. 아니야.
아, 내가, 어.
나 누구랑 얘기하냐? 사람이 얘기를 하면 좀 들어줘요.
아니 아직 안 먹으면 넌 큰일 나는 거야. 너. 다린이 우는 거야.
아니, 나는 입 안 되는데 의심부터 하고.
그래.
아니 소리가 났어 김소리가.
뭔 소리야?
김소리는 당연히 나지 집었는데.
아니
아, 사과 또 안 하네.
영상을 보면 나오겠지.
뭔 소리야. 저는 어릴 때 있잖아요.
네.
지금은 안 해. 그럼 좀 고민을 하는 거야. 일부러 안 하는 건 아니고, 아, 내가 뭘 잘못했고, 이걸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 사람이거든, 나는. 근데 어릴 때는, 어릴 때는 친구가 되게 중요하잖아.
음.
인간관계 전- 친구가 전부잖아, 솔직히.
그래.
그래서 그런지 친구를 잃을까 봐 그게 너무 두려웠어.
음.
듣고 있어? 그래서 사과를 항상 먼저 했던 것 같아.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음.
사과하고 나서 후회했다.
왜요?
내가 잘못한 거 아닌데 내가 왜 사과했지? 바보 같아. 막 이러면서. 그리고 꼭 싸우거나 뭐 사과할 때 할 말이 집에 와서 생각나. 이불킥. 아, 그러지 않아?
그거는
막 싸울 때 말도 못해. 바보같이.
그거는 어떤 누구나 다 마찬가지야.
어릴 때는?
아, 그때 이렇게 얘기할 거야. 아, 계속 머릿속에 맴돌아. 잠잘 때까지. 그럼 그거겠네.
뭐?
그냥 장난치다가 나 너랑 안 놀아! 그러면은 <laughs> 울겠네, 이 친구.
울었다. 맞다. 진짜 울었다. 초등학교 때. 말 한마디도 못하고 울었어.
그러니까
진짜 바보같이.
친구가 뭐래?
초등학교 6학년 때인데 시험을 보잖아.
응.
그러면 꼭 짝꿍이 바, 이렇게 바꿔갖고 채점을 했다? 지금도 그래?
어. 응.
바꿔서 채점을 하면 이렇게 내가 했어. 근데 내 짝꿍이 공부를 좀 잘하는 애였어. 근데 내가 잘못 채점을 해서 지가 하나를 틀렸다는 거야. 말이 돼?
아니. 채점은 그냥 똑같이 하는 거야.
어.
답이 똑같은 채점.
난 너무 억울하니까. 근데 걔가 약간 친구들한테 그렇게 말을 한 거야. 나 들으라고. 그래서 울었어.
음, 땡땡 씨는 그런 스타일이고 저는 어떤 스타일이냐 하면 한번 해봐요. 나 너랑 안 놀아! 그래봐요. 응.
그러지 마라. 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오빠가 친구가 없는 거야. 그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요. 누가 더 잘못을 했느냐에 따라서 물론 내 혼자 생각이겠죠.
그치? 근데,
걔는 또 걔가 자기가 더 잘못을 안 했다 생각할 수도 있어. 그렇지만 내 판단하에 내가 더 잘못했다 생각하면 사과를 해야 되고 아니면 기다려야 되는 거지.
응.
음.
아, 너무 힘들다.
힘들긴 한데 어쩔 수 없지 뭐.
너무 힘들다.
인간관계가 원래 힘들어.
왜 안 드세요?
이제 먹어요. 마음껏 드세요. 이제 주제 이거
드세요.
이제 디저트 먹고 싶은데.
끝나서 디저트 주제 해야 돼 다음에. 김밥 맛있어.
아, 이게.
음.
음, 혹시 이거 있었어요? 친구랑 싸운 후에 그 친구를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눈, 눈이 딱 마주쳤어.
어, 너무 싫어.
그러면 어, 처음에 어떻게 해요?
그냥 피하는데?
아, 피해요? 못 본 척하고?
응.
응.
약간 좀 자존심 부리듯이 좀 그런, 그런 눈빛을 하면서
응.
응.
나도 그냥 똑같이 쳐다보는데.
어, 이런 눈빛. 이러면 너도 그래?
응, 아니? 가가지고 걔한테 왜 그러냐고 얘기하지.
너 뭔데 그렇게 봐? 이래?
아니, 언니.
이쯤에서 오빠 메인 계속 드시고요. 제가 디저트를 좀 준비할게요.
디저트.
우리 나리 다리가 디저트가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저도 디저트 먹고 싶어요. 저 먹고 싶어요.
그럼 다, 다 같이 좀 도와줘요. 치우는 거.
네, 알았어요. 네.
치웁시다.
자, 치워요.
일어나!
아니, 아빠 뭐해?
왜요?
일어나라고!
치워요.
야, 아빠. 이거 네 명이서 하면 한 번에 다 치울 수 있어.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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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아니, 여기 하나 남았잖아, 간장.
아니.
아빠.
알았어요, 알았어.
아빠는 아빠 것만 하면서 왜 그래?
뭔 소리야, 이거 하는구만.
아빠는 아빠 것만 하고.
빨리 오세요, 빨리. 어우, 야, 이거 너무 맛있겠다.
오늘 디저트는 아주 다양한 종류의 베이커리예요.
야, 이거 디저트가 대단해요, 지금.
엄청 맛있겠지? 요거 마늘, 마늘 요거 우리 가족 다 좋아하거든요?
예? 예.
맛있어, 이거 완전 맛있어.
요거 내가 잘라줄게.
음.
어때?
응, 응.
얘도 맛있지?
음.
왜?
안에 뭐가 있어.
음, 너무 맛있다.
솔직히 이런 케이크 같은 거 잘 안 먹었거든요. 근데 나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나 누구랑 얘기하냐?
뭐, 뭐.
진짜 많이 들어갔어.
빨리 사과하세요. 아니, 사과하시라고요.
딴 거 맛있는.
사과 안 해.
자! 다음 주제.
잠깐만요. 저 이거 이거 잠깐만요. 이거 손 좀 닦고.
아니.
친구의 뒷담화.
네.
이거, 그거예요.
이거 잘, 응.
어떤 고민이었냐면, 친한 친구야. 친한 친구인데, 걔가 다른 친구의 뒷담화를 하는 거야, 나한테. 그래서 내가, "헉, 너 왜 그래? 이러면서 맞장구를 막 칠 거 아니야.
응.
나도 같이 욕도 하고. 그래 들어다, 고민을 들어, 그러니까 그런 걸 들어주다 보면, 야, 너 왜 그러냐?
왜?
왜 남의 욕을 하고 그래? 이래, 이런 친구들 별로 없어. 대부분 다 맞장구를 칠 거란 말이야. 왜냐면 내 친한 친구를 공감하기 위해서. 근데 나중에, 얘 진짜 베프야? 얘가 너 뒷담화했어 하고 그 친구한테 가서 이제 말을 하는 거야.
왜? 걔가 먼저 시작했다 그래야지.
글쎄, 그럼 걔가 먼저 시작했어도 어쨌든 나도 욕한 게 맞으니까.
사과해야지.
이거 다 사과해.
근데 중요한 여기 포인트는 그 베프에 대해서 너무 배신감이 크고 걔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왜 그랬는지도 모르겠으며 얘랑 앞으로도 이거 문제를 해결하고 친하게 지내야 되는지 이게 고민이었어.
나 안 지낼 건데, 친하게?
난 손절할 것 같아.
너도?
응.
음, 되게 배신감이 엄청 크구나.
나중에 내, 내 직접 할 수 있잖아.
근데?
솔직히 이런 케이크 같은 거 잘 안 먹었거든요. 근데 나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나 이게
아, 우리 얘기하는 동안 빵 엄청 드시던데. 이거 반 없어졌어.
이게 친구의 뒷담화는 선은 넘는 거예요. 앞에 있는 데선 안 그러는데 없고선 나중에 다른 사람이 있죠. 그냥. 뭐 이러면은 선 넘는 거예요, 진짜.
어, 나,
와, 엄청 맛있겠다, 이거. 오! 원래 뒷담화는 앞에서 말할 수 있으면 뒤에서 해도 된다고 들어.
예.
응, 맞아, 맞아.
내가 얘한테 대놓고, 아, 근데 아, 그것도 안 돼.
음.
남 앞에서 다른 사람인 데서 하면 안 된다.
니네 엄마 진짜 한국말 개잘하던다.
앞에서 해! 뒤에서 하지 말고. 아니, 이, 아, 논, 논점이 뒷담화가 아니잖아, 지금.
저희 왜 우리한테 그래요?
논점은 베프의 배신이야. 친구랑 손절을 해야 되냐? 아니면 계속 만나, 그냥 지내야 되냐, 좋게.
나였으면 이미 했어.
까지만.
아니. 자세한 정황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손절을 해라 마라는 얘기를 못하지만 그거는 이제 본인이 결정을 하는 거야. 지금 뭐야 지금 얘 얘기하고 있는데 이러면서 지금 내 얘기를 듣는
너무 맛있지 않아? 아니, 그냥
이거 뭔데?
거예요 마는 거예요.
너무 부드러워 보여가지고 먹을래? 반 남아서? 한번 찢어볼까요?
아빠 지금.
여보세요.
와!
여기에서 찢지 말고 여기다가 찢어요 여기다가.
먹어봐.
고마워요.
맛있어. 어, 미안해, 오빠. 크림 하나도 없는 거였다. 크림 있는 빵이었네? 크림, 크림. 미안해, 크림 어. 아무튼, 오늘 이렇게 고민 먹방 첫 번째 들어.
먹어봐요. 음.
마무리 하잖아, 들어.
웃긴 친구야. 아까 전에 나 할 적에는 막 듣지도 않고 막 막 이러면서 응 이러더니 이제 이제서 자기 얘기 안 듣는다고 들어.
아니, 우리 집안은 우리
어, 그래.
듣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다 말만 해.
그냥 너야 그게 그게 너라고.
첫 번째 고민 먹방 어떠셨어요, 여러분? 어, 저희가 좀 보완해야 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뭘 먹었으면 좋겠다 이것도 댓글로 남겨주시고 고민 있으시면 남겨주세요. 이 컨텐츠는 여러분과 함께 만드는 내 정체가 밝혀지고 싶지 않다.
고민 컨텐츠.
예.
그럼 부계정으로 댓글을 달아주셔도 되잖아. 그지?